네, 어, 좀 쉬셨죠? 네, 기도드리고 어, 고린도후서 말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은혜 감사드리고 저와 우리 성도들 각자 안에 예수님만 주목하고 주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더욱더 알기 원하오니 어, 성령님을 따라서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성령님 안에서 듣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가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는데요. 어, 제목은 나의 연약한 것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이 십일 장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역자다라는 사실을 자신이 입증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의 사역자로서 그가 강조했다라는 것은 많은 고난을 받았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냐, 누가 걸려 넘어지면 내가 애태우지 아니하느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말씀에서 누가 약하면이라는 말씀을 보셨는데, 예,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겠습니다. 다 같이 고린도 전서, 전서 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팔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 다만 너희의 이 자유가 약한 자들에게 결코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약한 자들이라는 말씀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어, 믿음이 약한 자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는 뭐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 전혀 제한을 안 받습니다. 그 음식을 우상에게 바쳤든 제사 음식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먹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그것을 먹는 데 있어서 믿음이 약한 분들이 계셔요. 내가 이걸 먹으면 좀 더러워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에, 그럴 때는 그 약한 자들을 위해서 나도 안 먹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어, 믿음이 약한 분들을 위하여 자신의 자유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고기를 먹지 않는 것, 그것이 옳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 팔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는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냐라는 말씀 같은 맥락입니다. 그 믿음이 약한 자와 함께 하겠다라는 의미고 그 약한 자를 세워주기 위한 길로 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십오 장 말씀도 찾아보시겠습니다. 자, 로마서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의 연약함을 담당해야만 하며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해서는 아니 되느니라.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기쁘게 하여 그의 유익을 구하고 그를 세워주어야 할지니라. 네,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가 강한 자들, 믿음이 다른 분들보다 강하다고 생각이 되면 어, 약한 자들의 연약함을 담당하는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하는 길이 아니라 그 믿음이 약한 분들의 유익을 구하고 그를 세워주는 길을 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길이 예수님이 가셨던 길이고 성령님이 우리 각자를 인도하신 길이기 때문이죠. 자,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보시면서 주님이 어떤 길을 걸으셨는지를 어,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어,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 명령은 이것이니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 친구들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놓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아무에게도 없나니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을 너희가 행하면 너희가 나의 친구니라. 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내놓는 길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생명을 내놓는 길을 가기를 원한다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친구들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이미 내어 놓으셨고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당당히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가 믿었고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동일한 이 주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들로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처럼 어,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처럼 계시는 것처럼 어, 형제들을 사랑하는 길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약한 형제들을 보았을 때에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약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함으로써 그 믿음이 연약한 자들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의 유익을 구하고 그를 세워주는 길을 걷는 것이 성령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주님께서는 우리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의 연약함을 담당해야만 하며 우리 자신을 기쁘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길은 오직 십자가죠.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는 자로 여기고 내 안에 사시는 주님을 따를 때에 이 길을, 어, 형제 사랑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제는 이십구 절 하반절을 보시면 어, 누가 걸려 넘어지면 내가 애태우지 아니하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교회들 안에서 어떤 형제나 자매가 걸려 넘어졌다, 실족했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됐을 때 그의 마음이 무덤덤한 것이 아니라 왜 걸려 넘어졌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애태웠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은 형제 사랑의 길이라는 것을 또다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형제가 걸려 넘어졌음을 봤을 때 애가 타는 거죠. 그래서 그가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사도 바울이 가졌던 이 마음은 성령님의 마음입니다. 성령께서는 어떤 분이시냐면 어떤 형제가 어려움을 당할 때, 실족했을 때 애태우는 마음을 주세요. 그것은 형제 사랑으로부터 나옵니다. 다 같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보시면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며 사랑하, 사랑하는 자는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을 알지만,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사랑하는 자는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예, 팔 절에서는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안다면 사랑하는 길로 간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구 절과 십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사 우리가 그분을 통해 살게 하셨으므로 이 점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해 나타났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 되게 하신 것, 여기에 사랑이 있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 죄들로 인한 화해 헌물이 되게 하신 것에 사랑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안다면 아, 형제 사랑하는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도 보시면 사랑에는 결코 두려움이 없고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나니 이는 두려움의 고통이 있기 때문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면에서 완전하게 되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어, 두려움에는 고통이 있는데 예, 사랑이 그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면 두려움이 없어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 걸려 넘어지면 내가 애태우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이처럼 우리 성도들이 형제를 사랑하는 길을 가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어, 삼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을 보시면 내가 어쩔 수 없이 자랑해야만, 자랑해야 한다면 나의 연약한 것들과 관련이 있는 것들을 자랑하리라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자랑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같이 고린도 전서를 보시겠습니다. 아, 앞에 있는 책 고린도 전서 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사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으니 이것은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를 자랑할지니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네, 바울의 자랑은 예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자랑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내가 어쩔 수 없이 자랑해야만 한다면 나의 연약한 것들과 관련 있는 것들을 자랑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스스로에 대해서 자랑을 해야만 한다면 연약한 것들에 관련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계시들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시려고 주께서 내게 육체 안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사 나를 치게 하셨으니 이것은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 바울은 이제 고질병이 있었어요. 바로 이제 눈에 그 안질이라고 하는 매우 고통스러운 질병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울의 연약함입니다. 그것을 자랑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육체 안에 가시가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안질입니다. 그것은 사탄의 사자였습니다. 어, 바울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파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청을 했습니다. 팔 절 보시면 이 일로 인해 그것이 내게서 떠나도록 내가 주께 세 번 간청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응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 절 보시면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나의 강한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느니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오히려 크게 기뻐하며 나의 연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 이것은 그리스도의 권능이 내 위에 머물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응답은 어, 그의 안질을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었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나의 강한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이 안질을 가짐으로 주님의 강한 능력이 완전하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바울이 깨달아서 자기의 연약한 것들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연약한 것들과 치욕과 궁핍과 핍박과 고난당하는 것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강한 능력은 바울의 약함을 통하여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십니다. 내가 어쩔 수 없이 자랑해야 한다면 나의 연약한 것들과 관련 있는 것들을 자랑하리라. 네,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은 이것입니다. 어, 우리가 기억을 할 사실은 주님의 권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환경을 허락하셨듯이 하, 하셨든지 그 환경은 우리를 약하게 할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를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치욕이 될 수도 있고 궁핍이 될 수도 있고 핍박이 될 수도 있고 고통이나 질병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또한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에, 떠나도록 간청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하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의 그러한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능력이 완전하게 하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약함을 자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강한 능력 때문에. 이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영원 무궁토록 찬송받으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내가 거짓말하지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네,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이 거짓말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가 또 알고 있는 거죠. 네, 저와 여러분들 또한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말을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오 주여, 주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멀리서도 내 생각을 이해하시며 나의 행로와 나의 눕는 것을 둘러싸심으로 나의 모든 길을 익히 아시니 보소서. 오 주여, 내 혀 속에 말이 없어도 주께서는 전적으로 그 말을 아시나이다. 말이 없어도 그 말을 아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아신다는 의미죠. 말하지 않아도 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 대하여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그러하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더욱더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어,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마스쿠스에서 아레다 왕 밑에 있는 총독이 나를 붙잡으려고 수비대와 더불어 다마스쿠스 사람들의 도시를 지켰으나 내가 바구니를 타고 창문을 통해 성벽을 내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났노라. 바울이 이 말씀을 하는 이유는 회심했을 때부터 고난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 다마스쿠스, 여기 나와 있는 다마스쿠스라는 어, 이 도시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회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도시로 들어갔는데 먼저는 거기에 있었던 성도들을 만났고 유대인들의 회당들에 들어가서 어, 사람들에게 선포하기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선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총독이 바울을 잡기 위해서 수비대와 더불어 다마스쿠스 사람들의 도시를 지켰는데 사도행전 말씀 보면 바울을 죽이려고 그렇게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는 바구니를 타고 창문을 통해 성벽을 내려가서 그의 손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고난은 그의 회심 때부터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의 권능이 바울 안에 역사하셨고 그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때때로 오는 고난은 우리를 연약하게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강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와 모든 성도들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형제 사랑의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믿음이 약한 자들을 강한 자들이 어, 담당하여 그를 세워주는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마음에 애타는 마음을 주시는 성령님의 마음을 잘 깨달아서 지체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더욱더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고 하셨듯이 하나님의 눈에 우리의 숨겨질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짐을 늘 맡기게 하시옵소서. 또한 고난은 때때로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약할 때 강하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사 오히려 연약한 것들을 자랑했던 바울과 같이 약할 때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연약한 것들을 저희들도 자랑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우리의 자랑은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